자, 삼성 에스디아이부터 갈게요. 이거는요, 핵진주라고 했지 않습니까? 어제도. 그리고 유상증자로 인해서 밀렸으나 유상증자 받으라고 하나님 부처님이 여러분들한테 기회 주신 거라고까지 표현을 했어요. 들고 있는 분들 고점에서 유상증자 폭탄 맞았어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향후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가면 고마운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장기 투자하면서 현업에 집중하고 여러분들 일 열심히 하고 직장생활 열심히 하시면 직장에서도 효율성 올라가는 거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돈 벌어주고. 이차전지 쪽은요, 지금과 같은 완벽한 모양이 없었어요. 지난 오월 말 유월 십일일 그때보다도 훨씬 더 초강력 울트라 핵쇼핑 철근 콘크리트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제 이차전지에 대해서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인가요? 그거 이차전지 오늘도 목표가 하향 기사 나왔거든요. 니들 나중에 삼성 에스디아이 삼십만 원 올라갈 때 말 바꾸지 마라. 그냥 평생 목표가 하향하세요.